근데 그 다음부터 연락 잘했어. 어, 예린이 울고부터는 내가 잠도 줄었고 연락도 잘했어.
아, 새로운 시작. 꽁꽁 얼어붙은 심장에 따스한 웃음이 약이지.
번호 교환했냐고? 번호 서로 알고 있어. 그러니까 예린이 술 먹으면 무서워.
염소들은 참 똑똑해. 뭐든 잘 먹고 뭐든 잘 오르고 누가 찾다 하면 곧바로 받아차니까.
석현이 근데 뭐하지? 궁금한데? 님들 석현이 뭐함? 궁금하다.
다스릴 줄 아는 힘이 진정한 힘이.
나 딸.
뭐 했어?
아, 명선이 형이 그 오해를 풀 게 있어. 잠깐 풀고 왔어.
음,
걱정이나 할 틈이 어딨나?
아, 님들 들으셨죠? 제가 우리 팀에서 연락이 제일 따뜻하고 잘 된 사람입니다. 예? 들으셨죠? 잘 때 빼고는 다 연락해.
언제나 걱정만 주라고.
더블유 쿨인데 일로 가면 개처맞지 않을까? 근데 이미 왔으니까 그냥 갈게.
음, 그냥 가.
똘똘 뭉쳐다니자고.
아, 이제 악시야 고생했다 진짜로. 아, 근데 악시만 고생한 게 아니라 에린도 고생했다 진짜로.
음,
멸망전은 다 고생하지.
음, 아직도 고생해야 되나?
함께 나아가자고.
근데 저거는 방송 끄고 말하는 게 좋긴 한데 술 마셔가지고 <laughs> 저런 거 원래 방송 끄고 방송 키고 하면 약간 정치 느낌이 약간 나거든요. 어쩔 수 없이 자, 누구의 잘못을 떠나서 악시가 백 퍼센트 잘못했더라도 방송 끄고 좀 해주는 게 좋긴 하거든.
아무리 무거운
어차피 방송 다 잘 되려고 하는 거니까. 그리고 아직도 고생해야 된다는 뭐냐? <laughs>
아, 아니, 멸망전은 아직 더 해야 되니까.
야, 근데 너 듀오 하러 안 가도 돼 오늘은?
누구랑?
에리님이랑.
뭐 맨날 하는 거 아니야?
그러면은?
그냥 뭐, 시간 맞으면 할래?
어.
이러면 뭐 하는 거고 그런 거지.
어머니 늘 말씀하셨.
아, 근데 그렇게 하면은 너랑 평생 할 수 없을 텐데. <laughs> 어, 그렇게 하면 평생 할 수 없긴 해.
아니야, 은근 많이 했어, 걔랑.
악시랑 듀오 하려면은 미리 <laughs> 약속을 잡지 않으면은, 아니면 새벽
오늘은 서로
어,
대기조 해야 돼.
싸우지만 언젠간 같은 편으로 만나기도
새벽, 새벽 좋아, 나.
어, 새벽 대기조 해야 돼.
할 거야.
새벽 대기조.
그러니까 새벽이 좋아, 새벽.
오늘 같은 경우는 멸망전 때문에 내가 오늘 일찍 듀오하는 거지. 앞으로 이런 날은 별로 없을 거예요. 내가 새벽에 해야 돼. 나 어차피 새벽 늦게까지 한다 요새 방송.
확실해?
<laughs> 그럼 확실하지. 확실하지.
너는 근데 맨날 쉬잖아.
A줄에 세 번밖에 안 쉬어.
세 번 밖에?
<laughs> 왜? 아이, 쉬엄쉬엄 해야지. 아, 라인 좀 밀려줘. 프리징하지 말고.
저 모퉁이를 돌면 뭐가 튀어나올지 궁금하고.
야, 그러면은 예린이한테 그럼 네가 할래? 물어보는 거야? 맨날?
음, 뭐, 걔가 뭐 방송 놀러 오면 뭐 할까? 이렇게 하면 뭐 하는 거고.
문제 있나?
할까라고 물어봐?
어,
얘들하고.
그럼 예린이 뭐라고 대답해?
뭐 내 오빠 이러, 이러지.
<laughs> 아이, 그래? 그럴 수 있지 뭐.
자, 브라움님이 나가신다.
<laughs> 왜 좋아하냐고? 아이, 그냥 보기 좋잖아.
너는,
그렇게는 안 되지.
너는 소나 누나랑 어떻게 해?
나도, 나도, 나도 그렇게 하는 것 같아. 나도 약속 잡은 적은 한 번도 없는 것 같아.
그래?
브라움과 함께라면 늘 안전하지.
어. 근데 난 알려줄 거는 이제 다 알려주긴 해가지고.
노플.
아이, 씨발, 평캔, 평캔 한 번 났잖아.
자, 브라움님이 나가신.
저기 힐 안 빠졌다. 그냥 풀만 빠졌다.
아, 나도.
꽁 얼어붙은
아, 소나님이, 소나님, 소나, 나보다 어렸으면 좋겠다. 나도 오빠 소리 들으면서 보띠오하게. 아, 근데 내가 막내라. 이, 오, 이번 팀, 이번 팀은 내가 막내야. 스물여섯 처먹고 막내야.
<laughs> 그러니까 너가 막내인 게 웃기다, 근데.
<laughs> 그니까.
누나,
너 들어왔으면 막내야, 임마!
걱정이나 할 틈이 어디?
야, 누나라고 하냐?
하지. 익숙하지가 않아서 내가 누나가, 누나라 부른 사람이 없어가지고 익숙하지 않아서 헷갈리긴 하는데 하긴 하지.
어머니 늘 말씀하셨지. 레벨은 없다.
아, 미니언 두 개 놓쳤어. 그래도 내가 더 많다.
그 맛을 봐라.
고맙다. 아이고, 아니, 공가사랑 뭔 상관이야. 오빠 소리 한번 들으면서 하겠다는 게 뭔
저 모퉁이를 돌면
뭐고?
상관이야.
뭐가 튀어나올지
이걸 나를 어떻게 잡으려고?
나 힐이 있긴 해.
아무리 무거운 문도 활짝 열 수 있지.
많이 패긴 했어, 진짜. 심할 정도로.
아, 우는구나. 다른 팀도.
이 브라움과
우리 팀만 우는 줄.
운다니까.
늘 안전하지.
너는 뭐, 몇 번 울렸어?
아, 오, 아, 많이 울지. 우리, 우리 팀 많이 울었, 많이 울었지.
똘똘 뭉쳐다니자고.
와, 너 소나 누나 울리기 오천 개 미션도 받았어?
아, 나 안 받았어, 근데.
언제나 이 브라움만 믿으라고.
너무 쓰레기 짓인 것 같아가지고.
근데 그 누나는 뭐 틈만 나면 우는데 뭐.
에, 아, 그래도 내가 울리는 거랑 속상해서 우는 거랑 다르니까.
어, 아, 그런가?
야, 집 갔다 오자, 우리.
오케이, 오케이.
지금이야.
갔다 와, 갔다 와.
왜, 회장 어그로 끈다고? 나 또 저게 삶의 낙인 사람인데. 나 또.
<laughs> 야, 근데 너네 방 회장님 왜 이렇게 불쌍하냐?
저거. 왜, 왜?
너 맨날 욕한다며.
아이, 욕 안 해. 뭔 소리야.
가끔 내 방 와가지고 하소연한다고 맨날 욕한다고.
아, 뭐, 다른 사람보다 좀 하긴 하지. 근데 뭐 저거 하려고 사시는 분이야. 어그로 끌기 위해서 하시는 분인데, 근데 나 또 어그로 끌게. 야, 회장 한 명쯤은 괜찮잖아. 에이, 별 말씀을요. 씨발놈아. 욕하면 안 되는데. 아, 욕 안 하는 방송 하려고 했는데 회장님이 자꾸 욕하게 만드네? 회장님 잘못입니다. 저 욕 안 하는 원래 클린한 방송 하기로 했어요. 방금 욕한 거 회장님 때문이에요. 회장님 해서방 이천 개 쌌다고? 저 형 물소라니까? 저 형 물소야. 악시도 여자였으면 가가지고 악시방 회장 달았어.
음, 인정.
저 형 대단한 물소라니까? 나 마음이 편안하다. 코그모 브라움 하니까 후반이 보장돼 있잖아.
음, 후반에 너무 좋은 것 같아. 회장님 하이.
회장님 하선님이랑 듀오했다고? 이리아님 방 가서도 별풍 쐈던데? 예리님 방 가서 쐈어. <laughs> 아, 대단하다 진짜.
쟤 근데 물소 그 자체다, 그 자체.
그 자체. 물소라는 단어는 우리 회장님을 위해서 만들어진 단어다 얘들아. 다른 데 가서 쓰지 마라 앞으로.
회장님 방송하세요. 비제이 물소로. <laughs>
초첨님 하이. 와, 우리 회장님 오자마자 천 개 감사합니다.
오자마자? 아니 미친.
아, 우리 회장님 감사합니다.
안돼. 악시방 회장님은 쏘는 클래스가 좀 다르시더라고 좀.
음, 내 방 회장님은 천 개 아래로 안 내려가.
있나? 그만 믿으라고.
그러니까 천 개 무조건 천 개 단위.
그냥 한번 터지면 그냥
어, 천 개, 천점사 아니면 도- 다섯 자리.
어이씨고.
아하하, 인생은 아름다워.
우리 방 회장님은 여태까지 쏜 게 있는데 뭔 소리야. 아, 렉터님 천 개 감사합니다. 아, 이분이지?
음, 음, 회장님.
렉터님 콜렉터. 야, 무슨 그 뭐야 렉터 그 그 그거 그거 하시는 분이야? 렉터카? 그런 거?
아, 그, 뭐고, 피파.
이 브라움과 함께라면 늘
어.
피파
피파 뭐?
안전하지.
구단가치 일 등. 저 피파 저게 뭐, 그거 맞춘 거야, 닉네임.
어. 레카 하시는 분이야?
아, 아. 아이디가 렉터, 아이디가 렉터고, 콜이, 콜이 그
아, 그래? 아이, 감사합니다.
너는 더 빛나는
길드일 거라마?
차가 페라리라고?
음, 차, 차 동물이야, 동물.
에?
차 마크 동물이야, 동물.
차가 페라리라고?
야, 스물세 살인데 차 세 대 있어.
부모님 늘 말씀하셨지.
에?
패배는 없다.
우리, 우리보다 어려. 우리 회장님.
스물세 살,
너 놀랬어?
걱정이나 할 틈이 어디?
스물세 살에 페라리에다 차가 세 대? 나 피파는 뭔지 몰라가지고.
피파에 오억 질렀대.
아, 게임 피파에다가?
음, 현, 현돈 오백, 오억.
저 모퉁이를 돌면 뭐가 튀어나올지 궁금하고.
아, 게임 피파에다 현돈 오억을 질렀다고?
음.
아무리 무거운 놈도 쉽게 피할 수 있지.
와, 진짜 하, 말이 안 나온다, 나 진짜.
그러니까 너 깜짝 놀란 것 같아. 캐릭터가 잠깐 멈추더만.
아, 나 이거 <laughs> 일심동체라서. <laughs> 내가 놀라면 꼬공도 멈춰.
그러니까 너 깜짝 놀란 것 같은데 좀?
어.
똘똘 뭉쳐다니자고.
일심동체라서.
템 나와?
아예, 어, 깜짝 놀랐네. 아예 저런 금수저는 없어요. 대한민국에 별로 없을걸?
없어 없어. 그,
아, 저런 금수저는 대한민국에 별로 없는 사람이야. 이거는 진짜로.
야, 아버지가 회장님이래. 그, 우리 렉터님은 실장이고.
안 되지. 저 브라움님이 나가신다.
어마어마해, 어마어마해.
와. 야, 페라리? 길 가다가 보기도 힘든 거를.
이 브라움과 함께라면 늘 안전하지.
와.
나는 돌아간다.
내가 그 최근에 그 영상 뜨는 거 있잖아요. 막 재벌 재벌들 막 소개팅하는 거 영상 아시죠 뭔지 님들. 너 봤냐 그거? 재벌들 막 소개팅 막 그거 나오는 거 뭐 뭐 뭐 사이다 발언하는 막 그런 거 있거든.
음, 나 그런 거는 본 적 없어.
뭔지 알죠? 뭐 리치 뭐 어쩌고저쩌고?
야, 이지 잡자. 센 위에. 이지, 이지.
어 어 어.
라인 밀어, 라인 밀어.
나, 아, 잠깐 들어갈게. 어, 어, 나 지금 정신 차렸어. 아, 씨발.
어, 정신 차려, 정신 차려. 게임은 이겨야지.
언제나 이 브라움만 믿으라고.
센 위에야. 가자.
걱정이나 할 틈이 없.
아이, 왜 한 대 더 맞아.
뭐고.
무엇을 좋아하라?
뭐 하는데? 하여튼 설명을 해주자면은, 그 재, 대한민국 재벌들이 나오는 프로그램이 있어요. 근데 거기를 내가 봤는데, 진짜 막 한 달에 삼천만 원씩 쓴대, 용돈으로 그냥. 그냥 한 달에 얼마 쓰세요 물어봤는데 막 삼천만 원 쓴다는 거야, 한 달에. 내가 애 저런 사람이 뭐 한국에 몇 명이나 있겠어. 내가 평생 만날 수는 있겠어 했는데, 악시방에 있었네, <laughs> 씨발.
내 방패만 믿으라고.
야, 근데 우리 방 회장님이 그, 그, 그거만큼 쓸걸?
어.
그거보다 더 쓸 수도 있어. 그거보다 더 쓸 걸 아마? 우리 회장님이.
그러니까 어 일 년에 한 사억 정도를 쓰는 거야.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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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일 년에 사억 정도를 그냥 쓰는 거야. 그냥 그런 사람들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거지. 나는 믿기지가 않아서 그걸 보고 나서.
완벽해.
근데 약간 믿기려고 해, 지금.
야, 내 방 회장님 그 릴리님 알지?
음, 음, 음.
넘사라고 했었잖아. 한 달도 안 돼서 깼잖아, 그걸.
문제 있나? 나만 믿으라고.
어.
차곡차곡 쌓아놓은 걸.
아. 그러니까 버는 게 삼천이 아니야. 쓰는 게 삼천이야. 일 년에 한 사억 정도를 쓰는 거야, 그냥. 그런 사람이 나는 실제로 존재한다는 게 깜짝 놀랐다, 진짜로.
아무리 무거운 문도 활짝 열 수 있지.
아. 한 달에 사천 쓰신대, 그분은? 야, 차 유지비만 해도 일단 천만 원 정도는 무조건 깔고 가야 되지 않아?
어머니 늘
슈퍼카 세대면은?
세대니까 아마 많이 들겠지?
말씀하셨지. 패배는 없다. 라고.
에이, 천만 원은 깔고 가야 되지 않을까, 무조건? 무조건 천만 원은 까야 될 것 같, 깔아, 깔고 가야 될 것 같은데?
유지비 엄청 많이 나와.
그, 그런 삶은 어떨 거라고? 근데 그렇게 행복하지는 않을 것 같아. 그러니까, 뭔 뜻이냐면 불행하다는 게 아니라 행복의 지표가, 그러니까 렉터님 같은 경우는 돈을 갖고 태어난 거잖아. 남들은 얻지 못하는 돈을 얻으려고 성취감을 느끼면서 행복을 느끼는 거고, 막 이런 과정들이 중요한 건데, 렉터님 그냥 갖고 태어난 거라서 행복을 다른 데서 찾아야 된단 말이야.
똘똘 쳐다니자고.
근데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 말고 다른 행복 찾기가 좀 그렇게 행복하다고 모르겠네. 야, 한 대만 때려봐, 궁 쓰게. 나 카타 때린다 그냥.
나 왜
쓰는 재미가 있을 거라고? 야, 그것도 적당히 한계가 있지. 쓰는 재미도 맨날 쓰면 맨날 재밌냐? 아, 비전 예측. 맨날 쓰면 맨날 재밌다고? 그러니까 우리 같은 사람들은 맨날 재밌지. 근데 렉터님은 아닐 것 같은데?
개꿀잼이라는데?
개꿀잼이라고?
<laughs>
야! 재수없어! 아이씨. 내가 더 행복하고 싶었는데? 내가 더 행복하고 싶었는데! 젠장. 내가 더 행복하기 실패했다.
야, 탑 가자, 탑 가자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자, 브라움님이 나가신다.
다 까자, 다 까자.
그래도 내 방 회장님이라서 나도 행복하다.
행복이라도 이기고 싶었는데 졌다.
아무리 무거운 문도 활짝 열 수 있지.
행복도 졌어. 그래도 렉터님 여자친구는 없을 거야.
있어, 있어.
아! <laughs> 아!
꽁꽁 얼어붙은 심장에 선 미약이
야야야, 석현아. 아래, 아래.
어? 뭐야, 뭐야, 뭐야. 나 초식에 있는데 안 썼다 그냥? 여기다 쓸게, 여기다 쓸게, 여기다 쓸게.
어? 야야야.
어?
나는, 나는 없다고, 초시계.
아, 미안, 미안, 미안. 아, 미안. 아니, 어쩔 수 없었어. 어쩔, 어쩔 수 없었어.
야, 나도 다음 판에 초시계 들까?
미안하다. 초시계 들면 좋긴 한데 브라움은 천상의 시계, 천상의 진짜 들어야 되잖아.
그거 들어. 어, 그거 들고 있다.
레꼬삼이라고? 그게 제일 신빙성 있다. 아, 뭔가 사람이 부족한 게 있기 마련이거든 다. 아무것도 없는 거는 말이 안 돼요.
걱정이나 할 틈이 어딨나?
렉고삼? 그거 좋습니다. 근데 여자친구가 있는데 렉고삼이 약간 신빙성 떨어지는데? 약간 음모론 아니냐? 여자친구가 있는데 렉고삼이라고? 아, 그건 좀 아닌 것 같고. 다른 걸 찾아보자 얘들아.
야, 만족합니다 이러잖아, 회장님이.
너무 흥분하지 말고.
바로 이런 게
만족할 정도래.
예. 예, 만족하시는 삶 사세요. 예. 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 예.
롤을 존나 못할 거라고? 내가 보니까 한 플레, 플레 이상 실력 되시는 것 같아. 내가 많이 보진 않고 잠깐 잠깐 봤는데 플레 이상 실력 아닌가?
음, 플레 정도 돼. 어, 돼, 돼.
어. 그러니까 좀 더 갈고 닦고 좀 피드백 받고 이러면은 다이아? 마, 다이아의 마스터 영 점까지 도전할 수 있을 정도? 그냥 희망을 보는 정도? 어. 챌린저는 솔직히 타고나야 되고. 챌린저는 타고나야 돼요. 챌린저 아무나 못 가서.
내 거.
뭔 소리예요. 제가 이번에 멸망전 챌린저 카드인데.
야, 야.
<laughs>
레드 가자.
어, 야, 왜 조용히 말해?
우리 부시 들어가고 있잖아.
부시 들어가 조용히 말해야 돼?
음.
알았어. 나이스. 내가 먹었지롱. 야야, 왜 들어가 이거.
뭐야, 뭐야.
나 더블 쿨이야. 더블유 사 초, 삼 초.
부모님 늘 말씀하셨지.
Triple kill. Triple kill. 퇴 새끼야, 이 퇴, 개새끼야. 퇴, 두 번째 퇴 갑니다잉. mana가 없네. 까비.
아야, 아야.
오, 방패 멋있는데. 야, 악시 점 하는데.
빼자, 이번에.
응, 빼야 되겠다.
음, 나 무서워.
나도 무서워. 들어와. 들어와, 이 새끼야. 일로와, 일로와. 나 더블유 cool 팔 초. 야, 내가 초 세면 무조건 더블유 쿨인 거야. 삼, 이, 일, 영. 집에 가자. 이리아님 오셨어요? 어, 이리아님 어서오세요. 저희 팀은 끝났어요. <laughs> 저희 팀 끝났어요. 이리아님 어서오세요. 이리아님 우셨다면서요. 아, <laughs> 부끄러워. 이리아님 우셨다면서, 엉엉 우셨다면서. 이리아님 우셨다면서요. 막 방송 도중에 막, 어? 눈물 막 집 쥐어 짰다면서. 다 들었어, 시청자들한테.
와, 놀리는 거 봐.
제가요라고요? 그럼 님 말하고 있지 제가 누가 말해요? 제가 그럼 병신이에요. 막 어디다 막 안 보이는 데다가 지금 뭐 방송 혼자 하고 있는데 방에 아무도 없는데 그럼 님한테 말해 누구한테 말해? 응? 방에 아무도 없는데 나밖에 없는데 시청자들한테 말할까? 누구한테 말해? 님한테 말하지. 부파 부른다고? 불러 이 씨발 불러! 어? 부파 이 개새끼 어? 새끼 어? 불러!
불러! 빨리 불러와, 지금, 어?
야야, 빨리 와, 와.
꼴도 안 난 새끼 양처럼 굴지 말고
왜 실수한 애야? 걔가 나한테 헬퍼라 그랬는데! 뭐가 실수한 애야? 내가 먼저 공격했어? 어? 걔가 나한테 헬퍼라 그랬는데 불러와! 해명 좀 하게. <laughs> 불러와 빨리 해명하게.
안 되지.
어? 걔가 나한테 헬퍼라 그랬잖아.
깨라면 늘 안전하지.
악시가 때리면 때려 같이.
안 되지.
이리아님, 도파 여자친구면 도파 좀 불러주세요. 걔가 나한테 헬퍼라 그랬어. 어? 남을 욕하면 안 되지.
어머니 늘 말씀하셨지.
해명하게 좀 불러주세요. 여자친구 아니라고요? 아, 알고 있어. 자, 장난이지. 근데 왜 자꾸 도파랑 엮는 거야? 왜 자꾸?
브라움만 믿으라고.
왜 엮는 거야? 여자친구 아니라는데? 아, 짝사랑, 짝사랑해가지고.
언제나
아, 롤 잘하는 남자 좋아하는구나. 아, 롤 잘하는 남자 좋아하는구나.
함께 나아가자고. 맛을 봐라.
페이커도 팬이라고? 그니까 단순하네, 이하님. 나이가, 나이를 그렇게 먹고 아직도 롤 잘하는 남자, 어? 왜 이렇게 단순해? 응?
시작이지.
아니, 나이가 지금 몇 살이야? 어? 롤 잘하는 남자를 밝히고 있으면 어떡해, 아직도? 이게 나중에 이제 가정도 꾸리고 해야 되는데, 어? 롤 잘하면 뭐 애 잘 키울 것 같아? 어? 가자, 가자, 가자. 죽어, 죽어. 질투한다고? 뭔 소리야.
그냥 싸워도 될 것 같다.
지금 롤챔스 하고 있죠? 너 일부러 아껴놓지?
음,
카타리나한테 날리려고.
밀어도 될 것 같은데? 왜, 왜, 왜 갑자기 빼?
응, 근데 미니언이 없어. 하나, 하나밖에. 나 이 초, 이 초, 이 초, 이 초.
음.
아무리 무거운 문
아, 저 오늘 멸망전 져가지고 멘탈이 나갔어요, 약간. 죄송합니다. 이리아님 죄송해요.
근데 이한님 나 좋아해서 괜찮아. 아까 이상형을 롤 잘하는 남자로 했잖아. 나지 뭐. <laughs> 이 정도는 참아내셔야지 저랑 만나실 수 있어요. 억제기 까야겠다 이번에 무조건. 나 마방 때 많아서 절대 안 죽는다. 뭐, 뭐 가소로운 표창으로 뭐 하는 거야? 어? 그 가소로운 표창, 어? 우리 브라움에 한테 흠집도 안 나지? 가소로운 표창. 일로와 일로와. 봐준다 너는. 너 마나 없는데 괜찮아? 야 끝내자 이번에.
음, 끝내자 그냥.
어 끝내자. 일로와 일로와. 일로와. 오케이. 아,
어, 쉽네.
야, 사과하지마 사과하지마.